안녕하세요. 영화 리뷰 채널 Kino DAY의 데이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영화는 호아킨 피닉스와 토드 필립스의 조커에 대한 응답인 로버트 패틴슨과 맷 리브스의 더 배트맨입니다. 지난 2년간 알프레드의 조력을 받고 제임스 고든 경위와 협력하며 어둠 속에서 고담시의 범법자들을 응징해온 배트맨 브루스 웨인. 그는 고담시장 선거를 앞두고 수수께끼 킬러 리들러가 연쇄살인을 벌이기 시작하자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합니다. 리들러가 남긴 단서를 쫓아 캣우먼, 펭귄, 카마인 팔코네를 차례대로 만나며 증거와 정황을 파악하던 배트맨. 그러나 수사를 계속할수록 그는 모든 증거가 자신과 자신의 부모님의 가려진 과거를 가리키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이처럼 숨겨진 진실이 드러나는 가운데 배트맨은 개인적인 복수와 공적인 정의 사이에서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됩니다. 팀 버튼의 배트맨부터 크리스토퍼 놀란의 다크나이트 트릴로지, 또 잭 스나이더의 저스티스 리그 세계관에 이르기까지 배트맨은 오랜 기간 관객들과 함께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배트맨의 역할은 일반적인 슈퍼히어로 영화의 주인공과는 조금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배트맨 영화가 배트맨 브루스 웨인만큼이나 혹은 그 이상으로 빌런들에게 스포트라이트를 쏟아왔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펭귄과 베인, 라스 알굴 같은 수많은 캐릭터들은 지금도 관객들의 뇌리에 남아있고, 특히 그의 숙적인 조커의 경우에는 단독 영화로도 흥행과 비평 양측면에서 모두 성공을 거둔 바 있죠. 이러한 맥락에서 볼 때 이전까지의 배트맨 영화가 하지 않았거나 미처 못했던 일을 대신하는 맷 리브스 감독의 더 배트맨은 독특한 위치를 점할 수 있습니다. 조커의 그림자가 진하게 느껴지는 가운데 영웅이기 이전에 한 인간인 2년차 배트맨의 내면과 그 심리를 다채로운 장르 안에서 진득히 풀어내는 만큼 더 배트맨은 그야말로 독보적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너무나도 익숙한 배트맨이라는 캐릭터를 들여다보기 위해 더 배트맨이 선택한 방법은 간단합니다. 바로 배트맨 고유의 정체성인 탐정으로의 회귀입니다. 애초에 DC 코믹스의 원전이라고 할 수 있는 디텍티브 코믹스에서 배트맨이 탐정으로 처음 등장했던 것을 고려하면 이는 원형으로의 회귀라고 볼 수도 있죠. 실제로 영화는 리들러의 범죄 현장으로부터 경찰들과 과학수사 요원들도 놓치는 여러 단서들을 침착하지만 신속하게 포착하고 이를 토대로 리들러의 목적을 추리해내는 배트맨의 모습을 중점적으로 비춥니다. 동시에 영화는 배트맨의 탐정 활동뿐만 아니라 그로 인해 그가 겪는 부작용과 피해도 공들여 묘사합니다. 특히 작중 탐정 배트맨이 프로파일러에 가깝게 묘사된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는 탐정 영화로 출발한 더 배트맨이 심리 스릴러를 거쳐 종국에는 히어로 영화로서 마무리될 수 있는 결정적인 원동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비 내리는 날씨와 암부가 짙은 배경을 통해 살려낸 누아르적 분위기가 본작의 특장점이 되는 이유이기도 하죠. 초반부에 브루스 웨인은 자신이 그림자 속에 숨어 있을 거라는 범죄자들의 생각과는 달리 자신이 바로 그림자라고 독백하죠. 그 말대로 배트맨은 고담시의 다른 경찰들과 달리 범죄자적 사고에 매우 능합니다. 그는 철저히 범죄자의 관점에서 생각하고 그들의 지식과 기술을 이해하고 이용하며 범죄자들의 특정한 욕구, 경험, 그리고 관념을 쫓을 줄 압니다. 이는 돈 미첼 시장의 집을 감시하는 리들러의 시점과 캣우먼을 관찰하는 배트맨의 시점이 연출된 방식이 동일한 이유가 됩니다. 또 그래서 고든도 풀지 못하는 리들러의 수수께끼를 오직 배트맨만이 풀 수 있고 그만이 리들러가 숨겨놓은 힌트를 찾아내고 해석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프로파일러인 배트맨은 악을 들여다보면서 깊은 고통을 겪습니다. 선악의 저편 속 괴물의 심연을 오랫동안 들여다보면 심연 또한 당신을 들여다볼 것이라는 프리드리히 니체의 말처럼 된 것이죠. 범죄자의 입장이 되어서 범죄자의 심리를 통해 사건을 해석할 때 프로파일러의 자아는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 작중 브루스 웨인은 배트맨 활동에 매진하느라 재벌이자 기업인으로서의 공적인 삶과 브루스 웨인으로서의 개인적 삶의 끈을 놓아버립니다. 또 밤이 익숙해진 결과 낮에도 선글라스를 끼고 다니고 또 자신의 정체가 밝혀질까봐 극도의 불안감을 호소하기도 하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더 배트맨은 배트맨과 다른 캐릭터 간의 관계성을 마치 거울처럼 활용해 탐정 영화에서 심리 스릴러로 자연스럽게 장르를 전환시키고 있기 때문이죠. 특히 스스로에 대한 이해가 부족할 경우 프로파일러도 자신의 경험과 감정을 범죄자나 피해자에게 전이시킬 수 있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영화가 브루스 웨인의 내적 갈등과 고통을 그가 쫓고 만나고 대화하는 주변인들에게 투영시켜 외적으로 드러내기 때문이죠. 이는 배트맨의 수많은 빌런과 조력자들이 한 영화 속에 빼곡히 등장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의 진실을 사이에 둔 채 변화하는 브루스 웨인과 팔코네의 관계, 또 그와 알프레드의 갈등과 봉합은 액션씬 없이도 강렬한 긴장감을 자아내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배트맨이 스스로의 정체성을 의심하는 계기를 보여주는 배트맨과 리들러의 관계입니다. 나는 복수다 라고 되새기며 범죄자들을 제압하던 초반부의 배트맨. 그런 그 앞에선 리들러와 그의 추종자들은 자신들에게 무관심했던 고담시를 향해 마치 외로운 늑대처럼 그저 복수하는 것뿐이라고 대답합니다. 그 순간 부모님의 죽음으로 인한 두려움과 복수심을 범죄자들에게 쏟아내며 해소하던 배트맨은 자신의 모습이 그가 혐오하는 범죄자들과 결코 다르지 않음을 깨닫습니다. 그러고는 배트맨이 어떤 존재가 돼야 하는지에 대한 그 질문 앞에 서죠.
그와 캣우먼과의 로맨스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적인 복수와 공적인 정의를 동일시하던 배트맨과 달리 캣우먼은 그 둘이 항상 같지는 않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로 인해 배트맨은 그에게 과연 정의가 무엇인지를 고뇌하게 됩니다. 이처럼 배트맨이 리들러의 수수께끼로부터 스스로에 대한 의심, 고민, 갈등을 마주한 순간 더 배트맨은 또 한 번 장르를 심리 스릴러에서 히어로 영화로 바꿉니다. 그 질문과 고뇌에 대한 답, 곧 영웅으로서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배트맨을 비추기 위함이죠. 배트맨은 리들러와 그의 추종자들을 보면서 또 캣우먼과 자신의 차이를 자각하면서 자신의 행동을 반성합니다. 리들러의 수수께끼와 캣우먼의 인생사를 통해 자신의 사적 복수와 공적 정의가 같은 의미일 수 없음을 깨닫죠. 그렇게 공포의 상징이었던 배트맨은 자신을 가득 채우고 있던 분노와 복수심을 떨쳐내고 희망의 상징으로 변모하고 또 성장합니다. 그래서 홍수가 고담시를 덮치고 시민들이 위기에 빠진 절체절명의 순간에 배트맨은 이전과는 다른 선택을 합니다. 스스로를 어둠과 복수에 동일시하며 그림자 속에 머물던 그였지만 이번만큼은 그림자 밖으로 나와 누구보다도 먼저 시민들을 구하러 갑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손을 건네고 어둠 속에서 조명탄에 불을 붙여 길을 인도하고 어둠에 갇힌 이들을 환한 빛이 비치는 바깥으로 이끌어주죠. 계속해서 누군가의 발자취만 쫓던 그가 다른 이들을 위해 먼저 발자취를 남겨주며 공포의 화신이 아닌 영웅으로 자리매김합니다. 이러한 배트맨의 영웅 서사는 그 앞뒤로 신화적 표상이 가득하기에 더욱 풍성하게 느껴집니다. 당장 리들러의 살인으로 시작하는 영화는 슈베르트의 아베 마리아를 함께 들려줍니다. 이때 아베 마리아 노래의 가사가 그리스도이자 메시아인 예수의 탄생을 마리아에게 알려주는 내용임을 생각해보면 영화의 오프닝은 리들러의 악행으로부터 배트맨이라는 영웅이 만들어질 것임을 암시하는 듯 보이기도 합니다. 흥미롭게도 이는 더 배트맨의 묵시록적인 결말부로 직결됩니다. 요한 묵시록은 7번의 재앙이 일어난 후에 예수가 재림하고 신의 나라가 도래할 것을 약속하죠. 그런데 때마침 7대의 차에서 일어난 폭발로 인해 고담시는 구약성서의 내용과 노아를 연상케 하는 홍수에 휩싸여 버렸고 그 순간 배트맨은 사람들을 구하며 영웅으로 성장합니다. 배트맨이라는 영웅이 영리한 수미상관을 통해 완성되는 것이죠. 이러한 더 배트맨 속 영웅의 성장은 누아르 장르의 어둡고 진득한 분위기가 더해져 종교적이고 신화적인 인상을 남기기도 합니다. 한편 맷 리브스 감독의 유려하면서도 직관적인 연출은 배트맨의 각성과 성장을 효과적으로 전달해줍니다. 예를 들어 이 작품에서는 인물의 시점이 상당히 중요하죠.
앞서 잠깐 언급했듯이 이 영화에는 리들러의 시점에서 또 배트맨의 시점에서 대상을 관찰하고 지켜보는 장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때 배트맨의 시점을 주목해보면 그의 시야가 점점 넓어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초반에는 망원경이나 카메라 등의 도구를 이용해도 배트맨은 초점이 맞지 않거나 흐릿한 시야에 갇혀있을 뿐이죠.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그의 시야는 점점 뚜렷해지면서 넓어지고 마지막 순간에 그는 가장 높고 탁 트인 공간에서 고담시의 모든 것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두 가지 측면에서 흥미로운 연출 방식입니다. 우선 복수심에 눈이 멀어 자기 자신도 고통에 빠뜨릴 정도로 범인을 쫓는 일만 집착하던 한 탐정이 자신의 한계를 깨고 영웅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직관적으로 담아내기에 영리하죠. 또한 배트맨이 부모님의 죽음과 관련해 알 수 없던 과거에 괴로워하던 것과도 연관이 있어 보입니다. 확실한 과거를 알지 못해도 브루스 웨인이 그 집착과 미련을 내려놓는 순간 답답하던 그의 시야는 넓게 트입니다. 이 장면은 마치 진실을 확신하지는 못하더라도 발걸음을 멈추지 않을 때 비로소 새로운 희망을 만들 수 있다고 말하는 듯 느껴집니다. 또한 긴 러닝타임 때문에 느슨해지려는 찰나마다 등장하는 강렬한 액션씬도 인상적입니다. 특히 한 템포를 쉬고 본격적인 액션을 보여주는 예열의 미학이 돋보이죠. 관객을 순간적으로 작중 범죄자 혹은 빌런의 입장에 서게 만들면서 배트맨을 마주하는 그 두려움과 공포감을 온몸으로 함께 맛보게 하여 배트맨이 왜 공포의 상징인지를 단숨에 납득시키기 때문입니다. 이는 5개의 액션 시퀀스 중에서 전복된 펭귄의 시점에서 배트맨을 보여주는 펭귄과의 추격전이 유독 뇌리에 각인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다만 더 배트맨의 단점이 없지는 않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최근 트렌드와는 동떨어진 스타일의 영화인 점이 호불호를 크게 좌우할 수 있죠. 무엇보다도 3시간에 달하는 러닝타임은 결정적인 단점입니다. 단순히 절대적인 영화의 시간이 길거나 볼거리나 스토리의 강약이 부족하기 때문은 아닙니다. 오히려 몇몇 캐릭터들의 서사가 과연 적절한지 의문이 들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예를 들어 메인 빌런인 리들러의 경우 그의 범행 과정은 상당히 복잡한 데 비해 그의 동기는 상대적으로 평면적이라서 그 괴리감이 적지 않습니다. 배트맨의 성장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캐릭터인 캣우먼의 활용법 역시 그녀의 존재감과는 별개로 아쉬움이 남죠. 배트맨의 이야기와 별도로 전개되는 그녀의 개인적인 서사가 다소 과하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트릴로지의 시작을 알리는 더 배트맨이 지나칠 수 없는 영화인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배트맨 영화 중에서도 유달리 이질적이고 세계관 연계에 집중하는 근래 많은 슈퍼히어로 영화들과 달리 묵직하고 우직하게 히어로 본연의 의미를 탐구하고 성찰하는 신선함을 선사하는 작품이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더 배트맨은 호불호가 명확히 갈리고 논쟁이 되기에 오히려 특별한 로건과 조커의 뒤를 잇는 모험적인 히어로 영화의 비장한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더 배트맨 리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더 많은 영화 리뷰는 아래 링크에 브런치, 키노라이츠, 오마이뉴스를 통해 보실 수 있으니 많이 이용해주세요. 리뷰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리뷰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모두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